만약 당신의 고양이가 갑자기 말을 건다면 평범했던 일상이 송두리째 바뀔 하루키적 상상에 빠져보세요. 무라카미 하루키의 작품 속 신비로운 고양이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영상에서 당신 내면의 목소리를 깨우는 하루키의 특별한 지혜를 발견하고 일상 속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 떠나는 여정에 함께하세요. 만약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고양이가 당신에게 말을 걸어온다면 하루키의 세계에서는 평범한 일상 속 숨겨진 의미와 예상치 못한 만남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습니다. 과연 고양이가 건네는 말 속에는 어떤 지혜가 담겨 있을까요? 문학가의 관점. 무라카미 하루키의 작품 속에서 고양이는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를 넘나들며 주인공에게 잊고 있던 내면의 목소리나 숨겨진 진실을 속삭이는 존재죠. 마치 우리 일상 속 흔한 풍경이 사실은 다른 차원으로 향하는 비밀의 문일지도 모른다고 말하는 것처럼요. 하루키는 이런 고양이의 눈을 통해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사소한 것들 속에서 삶의 본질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만듭니다. 현대인의 삶에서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내면의 목소리를 잃어버립니다. 하루키의 고양이가 말을 걸어온다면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외면했던 우리 자신의 직관이나 무의식 속 깊은 깨달음일지도 모릅니다. 출근길 고양이의 알 수 없는 눈빛에서 묘한 영감을 얻거나 복잡한 문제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내 안에 고요한 고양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이런 작은 시도들이 번아웃이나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 길을 잃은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해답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지혜. 일상 속 고요한 속삭임에 귀 기울여라. 그 안에 당신만의 길을 밝힐 하루키적 지혜가 숨어 있다. 오늘 당신에게 말을 거는 고양이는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